딥다스틱 하체 분리 훈련. 이 동작은 골프 스윙의 기본 동작 중 하체 분리 훈련입니다. 짐스틱 바로 영상과 같이 골프 자세를 잡고 짐스틱 바가 회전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게 골반 회전을 실시하면 됩니다. 동작이 익숙지 않을 시 천천히 실시해보거나 보조자가 짐스틱 바를 잡아주면 골반 회전 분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동작 시 상체가 흔들리거나 일어나지 않게 최대한 고정하여야 합니다. 회전을 많이 하거나 빠르게 하려고 하면 체중 이동이 반대로 가거나 상체가 일어나거나 상체가 함께 회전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천천히 자신의 회전 역량에 맞게 훈련해야 합니다. 이 동작은 골프 스윙의 다운스윙 초기에 매우 중요한 동작이므로 딥다의 회전을 이용하여 충분한 훈련을 해야 합니다.